안녕하세요. 까풀티비 성형외과 전문의 장수원입니다. 요즘은 남자분들도 눈 성형 수술을 참 많이 받으시는데요. 대표적으로 무쌍 눈매 교정입니다. 쌍꺼풀은 안 보이게 하면서 눈만 커지게 하는 수술인데, 반대로 여자분들은 쌍꺼풀이 충분히 보여야 하는 경우가 많죠. 사실 수술하는 성형외과 의사 관점에서 남자, 여자의 조건 차이가 제일 중요합니다. 남자는 피부가 좀 더 두껍고 조직의 탄성이 더 있다. 눈 위 뼈가 튀어나와 있는 경우가 더 많다. 피부가 지성이다. 이 정도인데요. 제 경험상 이런 조건이 다 더해져 있을 때 좀 더 쌍꺼풀이 잘 풀리는 느낌이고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수술 동의서 받을 때도 풀릴 가능성이 더 있다 설명하고 수술할 때도 좀 더 꼼꼼히 하려고 노력합니다. 수술 받는 분들의 입장에선 남자와 여자가 원하는 모양이 다릅니다. 여자분들은 연령대와 상관없이 자연스러운 범위 내에서 충분히 보이는 쌍꺼풀을 원하는 경우가 많고요. 남자분들은 연령대에 따라 원하는 모양이 다릅니다. 어린 분들은 무쌍 눈매 교정, 그러니까 쌍꺼풀이 안 보이길 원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고요. 나이가 있는 분들은 어느 정도 쌍꺼풀이 보이길 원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외는 항상 있어서 어린 남자분들도 여자분들처럼 충분히 보이길 원하는 사람들도 있고, 여자분들도 쌍꺼풀 안 보이는 무쌍 눈매 교정을 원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뭐 이거는 모양에는 정답이 없다는 거죠. 성형외과 의사는 원하는 모양을 만들어주는 사람이라서 남자든 여자든 충분한 커뮤니케이션을 통해서 환자가 원하는 모양을 만들어주면 되는 겁니다. 남자와 여자는 조직의 특성도 다르고 원하는 모양도 다릅니다. 하지만 성공적으로 쌍꺼풀 수술을 받기 위해 고려해야 하는 점은 같습니다. 수술 받는 사람들 입장에서 쌍꺼풀 수술 경험이 많은 성형외과 전문의인가? 이러한 의사가 상담부터 수술, 사후 처치까지 관여하는가? 병원에 수술에 필요한 의료 장비가 구비되어 있는가 등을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상 까풀티비 성형외과 전문의 장수원이었습니다.